성경지식 한 스푼의 안형준 목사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고린도서를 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고린도 전 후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에 고린도를 조금 이해한다면 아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성경지식 한 스푼은 고린도 도시의 구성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고린도라는 도시는 아주 특별한 도시입니다. 바로 항구 도시였기 때문인데요. 지리적인 모습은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이 항구의 특성상 항구에 모여드는 사람들이 아주 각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고린도를 이루고 있었던 구성원들은 네 종류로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첫 번째, 로마에서 퇴역한 군인들이 이곳으로 많이 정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항구 도시의 특성상 많은 상인들이 이곳에 터를 닦고 왔다 갔다 하면서 무역을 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구성원은 바로 노예로서 잡혀왔지만 그곳에서 자유를 얻고 그곳에 정착한 자유인들, 바로 그들을 세 번째 구성원으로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그곳에서 태어나 자란 현지인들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퇴역군인, 그리고 상인, 자유인이 된 노예, 그리고 현지인, 이 네 종류의 구성원들은 항상 주도권 싸움에 혈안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 팽팽한 긴장감이 이 고린도라는 도시에 날마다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도권 싸움은 아마 교회에도 영향을 끼치지 않았을까요? 고린도라는 도시는 커다란 도시였고, 그리고 돈이 항상 충만한 도시였기 때문에 이곳에서의 주도권은 어쩌면 자신을 나타내는 그런 권위일 수도 있었겠습니다. 퇴역군인, 상인, 자유인이 된 노예, 현지인, 이들이 바로 고린도라는 도시를 이루고 있었던 구성원들이었고, 이들은 항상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주도권 싸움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고 이 고린도 전후서를 본다면 우리는 고린도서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조금 더 가까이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